자, 13강 1번 볼게요. Mediterranean country, 지중해 지역에서 나라에서 고대 난파선들이 오랫동안 다루어졌다. 다른 고대 장소에서처럼 다루어지는 거죠. 자, A번 쓰세요. 이러한 기원에도 뭐예요? 관계없이 고대 난파선이 시작합니다. 뭐하길? 그 나라에서요. 속하죠. 시작하다 아니라 속하는 거죠. 그 나라 속의, 거기 중요하다. In whose terrestrial water it lie. 단어 배열로도 외우시고 해석주의라고 쓰세요. 이거 어떻게 해석한다고? 원래 이거 원문이 뭐라고 그때 가르쳐 줬는데 선생님. 이거 원문이 뭐였어요? 원래 이거였죠? 여기서 waters는 뭐야? 해역, 영해죠. 그것이 놓여져 있는 그 나라의 영토의 영해가 그것이 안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전치사가 어디로 해? 이동으로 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와요? 여기다가 whose가 아니라 뭐 that이나 what이나 whom 이렇게 나오면 틀린다라고 그랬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해석과 문법주의라고 써놓으세요. To disturb it, 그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건드리기 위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외국 애들과 그 나라의 고고학자들은 must have proper credential. Credential이 뭐예요? 증명서죠. 적절한 증명서를 갖고 있어야 돼요. 획득할. 원래 허가지예요. 뭐로부터? 고고학적 관리부서예요. 지난 세기에 너무 많은 고대 물품들이 여리어져 내려와서 이 나라에서, 그죠? 외국 박물관이나 수집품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because서부터 묶여지는 거죠. 컬렉션까지 부사절이고요. 이러한 접근은 발달합니다. 뭐로서? 세이프가드로서. 지난 몇십 년간 museum들이 have been undergo, 경험해요. 상당한 변화를. 어떻게 그들이 연관 있는지. 그들의 뭐에서? numerous한 publication에서.
아, 그리고 그 아까 전에 그 because 그 문장 있죠? 거기다 B라고 쓰세요. 부사절 3번 because last century. 그 다음에 thus 거기다 C라고 쓰세요. 그래서 there have been less 밑줄, 훨씬 더 적은 보물 사냥이 있었다, 지중해에서. less냐 more냐 어휘 선택 문제고요. 비록 불법적인 stealing, 고대 물품에 대한 steal이 does occur 지중해 아래서 뭐예요? 주변 육상에서처럼 발생했을지라도 어쨌든 줄었다 이런 거죠. 그래서 거기가 less가 중요해요. more라고 쓰면 틀립니다. 어휘 선택. 그다음에 아까 거기 문법, 이 문법 너무 많이 어렵죠. In those 부분. 자, 2번 정치적 논쟁에서 너는 느낄 것이다. 다른 측면이 doesn't get your point. 여기서 don't get 그럼 뭐야? 이해하지 못하다죠. 여기서 get은 이해하다의 개념이죠. 그리고 만약 그들이 볼 수 있다면 무언가를 너의 분명함과 그들은 이해하고 fall naturally in line with, in line with 밑줄. 뜻이 뭐라고요? 동의하다였죠. 네가 믿는 것에 자연적으로 동의하게 될 것이다. 단어별로 외우라 그랬고요. 그들은 이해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랬거든요. 그들은 생각치 않아요. 무언가 그들이 생각했던 것을. 대조적으로 너는 믿습니다. 네가 전체적으로 더 좋은 견해가 있고 거절해야 돼. 너는 필요가 없어요. 들어야 될 그들을 아주 정교하게요. 자, elaborate 밑줄. 그 형용사 부사 문제죠. 부사 쓰면 틀립니다. 왜냐하면 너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것을 더 잘. 자, that's why 그러한 이유로 네가 have to rely on 의존해야 돼요. 그러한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은 지지하는 거죠. 너의 위치를. 뭐 하기 위해서? 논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each side 밑줄. Each는 항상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각각의 측면이 믿어요. 그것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요. 여기서 그것은 뭐예요? 지칭 추론 그것. 다음 여기서 그것은 뭐죠? 여기서 그것을 그냥 그것으로 해석하면 이거 해석이 안 됩니다. 각각의 측면은 믿습니다. 그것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요. 다른 사람을. 즉 뭐예요? 나 자신이 다른 사람을 더 잘 이해한다는 거죠. 내가 남을 더 잘 이해해. 서로가 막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것이 이해하게 만들어요. 양쪽 적과 그들 사실을요. 이렇게 되겠죠. 맨 마지막 해석이 되게 어렵죠. so서부터 이해가 안 돼요. 그냥 이거 그것을 그것으로 받아들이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맨 마지막 해석 주의하시고 거기 fall in the line with what you believe 요거 단어 배열로 꼭 외워두시고요. 자, 3번. 소비자들은 bombarded 그럼 뭐야? 폭격받아요. 정보와 함께 상품과 서비스에서요. 모든 imaginable 미디어들에 대해서. Imaginable은 뭐였죠? 상상할 수 있는 이죠. Imaginary는 뭐야? 가상의고요. Imaginative는 상상력이 풍부한. 꼭 알아두세요. 저거. 맨날 나오는 거니까. To re-evaluate product and service. 상품과 서비스를 평가하기 위해서 매번마다 그들이 만들어요. 뭘? Buying decision, 구매 결정을 할 때마다. 아, 여기도 해석 어렵다. To reevaluate product and service가 주어네요. Every time서부터 부사절이죠. When 빠진 거죠. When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들이 구매를 할 때마다 평가하고 서비스를 평가하는 것은 is impossible. 불가능하다. 알겠습니까? 다시 봐. 처음에 소비자들은 폭격이 불어붙어 정보예요. 뭐에 관해서? 상품과 서비스에 관해서 모든 상상할 수 있는 미디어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마다 우리가 평가하는 건 불가능해. 이런 거죠. 그들의 사는 과정을 단순히 하기 위해서 소비자들은 조직화해요. 상품을, 서비스를. 뭐로? 분류화합니다. 그래서 분류화 네모칸. 즉 그들은 포지션, 위치를 정해요. 상품과 서비스예요. 브랜드 포지션은 복잡한 예이다. 그리고 소비자들이 연결 지을 수 있어. 브랜드를 뭐와 비교해 볼 때? 경쟁 브랜드와 비교해 볼 때요. 이해됩니까? Compared 밑줄 비교하다죠. 상품 매니저와 이런 브랜드들이 답 3번입니다. 결정지어야 돼요. 어느 분류가 딱 알맞는지. 어디에 어떠한 위치예요. 브랜드와 회사에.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이러한 측면들은 다룰 거예요. 물리적 속성을. 그래서 커버가 덮다 다루다의 개념이죠. 라이프스타일 연결을 또는 사용을요.
자, 아주 supposedly하게도 매번 고객들이 뭐예요? Were to have mental map, 정신적 지도를 가지고 있죠. 그죠? 가정법입니다. Were to 별표. 학교 내신 문법이라고 쓰세요. Was to 쓰면 틀려요. Were to예요. 가정법. 만약 소비자들이 자연적 지도를 가지고 있다면 특별한 브랜드의 어떠한 위치가 상대적으로 뭐 할까요? 어떠한 고려사항 아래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알겠니? 그래서 이거는 요약문이 좀 중요하다 그랬죠? 뭐였어요? 소비자는 구매 과정을 단순하기 위해 소비자는 구매 과정을 단순화하기 위해 마음속에 상품이나 서비스의 위치를 정한다. 분류화한다죠. 그 위치를 정한다에다가 포지션이라고 쓰거나 catalog라고 쓰세요. 본문의 네 번째 줄에 나왔죠. catalog, 즉 포지션화한다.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catalog and position 표현이 알겠습니까? 자, 모든 알려진 문화가 줍니다. 의미를. 섹스에 대한 분류죠. 성에 대한 분류예요. 이러한 의미는 역할을 하고 만들어내어 의미 있는 사회적 차별을 여자와 남자들의. 주변을 보건대 우리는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차별과 어떠한 체계가 보통 만들어져 있어서 intuition으로요. 예를 들어 가족, 법, 종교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죠. 모든 알려진 사회에서 남자들이 더 많은 형식적인 파워풀이 있다. 여자들보다. 그러나 그러한 범주들이 주장되는 거죠. 성을 차별화하려고 하는 이러한 범주들은 are not uniform, 일치하지 않아요. 유니폼 네모칸. 한 나라에서 또 다른 나라로. 자, nor 나왔네요. 문장에서 부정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발생해요? 도치 쓰세요. 그리고 차별이 있지는 않다. 걸쳐서 문화적 역사의 시대예요. 답 4번이었죠. 인간을 범주화시키는 것은 어떠한 중요성이나 결과를 갖고 옵니다. 그 결과는 발생하지 않았던 비인간적 사회에서. 지금 이거 뭐야? 성의 분류를 말하고 있는데 인간의 분류를 말하고 있는 거죠. 얘는. 그러니까 말이 안 되고요. Furthermore 네모칸 게다가 접속 문제죠. For example 나왔고 furthermore 나왔고요. 사회라는 건 다양화되어 있다. 극단적 차별에 있어서 그들이 그리는 엄격함에 의해서. 그리고 이러한 차별은 뭐예요? 강화되고 있다.
어쨌든 뭐예요? 맨 마지막 다시 볼게요. 게다가 사회가 다양화돼 있어. 그 극단적 차별에 있어서. 그들이 그리고 엄격함에 있어서. 그리고 이러한 차별이 강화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조선업이 우리나라 지금 엊그저께 신문에 나왔잖아. 엄청 안 돼서 하여튼 한 10분의 9를 감원했거든. 10분의 9. 근데 남아있는 10분의 9 중에서 90%가 여성이래. 일단 그러니까 다 자른 거죠. 왜? 조선업은 힘들다 이런 것 때문에 일단 여성부터 정리를 하고 뭐 이런 사회적 차별인 거죠. 이것도 요약문이 뭐였어요? 남성과 여성 사이의 차이가 분명했지만, 그러니까 과거 남성과 여성의 사회적 차이가 있지만 오늘날 성의 구분의 특징은 뭐다? 아까 전에 문화마다 다르고 역사마다 다르다 이런 거죠. 이해돼요? 확고하지 않다, 다르다 이런 개념인 거죠. 예를 들어 조선업은 그럴 수 있고 뭐 의료업은 반대로 말하면 남성부터 정리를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선생님 마눌님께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회사를 다니지만 거기서도 임원은 여성이 두 명밖에 없대. 나머지는 다 서울대 나오고 다 남성 임원들은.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그분들은 몸 바쳐서 회사에 20년 동안 주치를 나가시는 분들인데 서울대 나와서 그 얼마나 심각하겠어요, 상황이. 여러분도 몸 바쳐서 그렇게 하면 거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5번.
근데 안 들어가요. 4번까지.
4번까지예요? 여기까지요? 그리고.